오늘 봤던 제가 재밌는 이재명 대표 관련된 재밌는 기사 하나를 또 언급하자면, 우리가 민주당 얘기를 좀 했잖아요.
이 정도. 네. 네.
네.
그 민주당 지지율이 이제 오차범위 내지만 최대 격차로 벌어졌다.
음.
국민의힘이랑 더 많이 벌어졌다. 이제 이런 건데, 정치권에서요 제일 솔직한 게 뭔지 아세요?
뭐요?
그 정치인의 행보 중에 가장 정확한 거, 이게 거짓말인지 아닌지 가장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건 그 사람이 그 말하자면 당선과 관련된 내용,
음.
오.
선거와 관련된 내용, 여기는 아주 솔직해집니다.
네.
아주 솔직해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여당인 경우에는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진다. 그러면 총선 포스터에 대통령이랑 찍은 사진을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아, 맞네. 예전에 2018년에 지방선거 모든 후보가 문재인, 뭐 대통령은 문재인, 뭐 시의원은 누구 이거 다 했잖아요.
아, 그렇죠. 2020년 총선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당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막 좋으니까 당시에 민주당 후보들이 전 같이 뛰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기억이 나요. 다 문재인 대통령의 뭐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함께 해주십시오 이러면서 국회의원 이름을 외치는 것보다 주변에서 다 문재인 대통령의 이름을 얘기하거든요.
그때는 얼마나 간절했으면 눈 감은 사진도 쓰더라고.
아, 그러니까
<laughs> 그게 하나밖에 없었나 봐. 눈 감았는데도 써.
심지어 합성해서 쓰고 막 이래요.
<laughs>
이제 그 정도로
어,
이 정치인들의 하나 행보를 봤을 때, 아, 요 사람들이 선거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요거를 아주 예민하게 보거든요.
오.
그래서 정치 흐름을 보면 그게 제일 가장 정확한데, 이번에 뭐냐, 이제 연말 연시가 되면 이 의정보고서를 내잖아요.
그렇죠.
네.
국회의원들이 의정보고서를 내게 되는데 그 의정보고서에 이재명 얼굴이 빠져 있습니다.
오, 맞네.
아, 거기 원래 얼굴도 넣었나요?
민주당에 이번에.
그게 이제 딱 펼치면,
어,
그게 원래 국회의원들이 우리 당대표잖아.
네. 내가 누구랑 친해부터 내가 중앙 인맥이 이 정도
그러네.
그렇지.
있어 이걸 과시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지. 근데 이재명 대표 그 오늘 나온 기사예요. 그래서 이재명 몇몇 의원들의 의정 보고서에는 이재명 대표 얼굴이 빠져 있는 거야. 그 얘기는 뭐야?
음, 음.
오.
이 사람들 마음이 아 진짜 이재명 때문에 미치겠다라는 거, 속이 끓는다는 거지.
이미 손절을.
그러니까요.
음,
이제 이게 가장 솔직한 거거든요. 지금 민주당이 사실은 방탄정당이 돼버렸잖아요.
네.
이재명 대표 개인의 사법 리스크를 대응하기 위한 플랫폼처럼 돼버렸는데, 그럼 그 안에서 민주당 의원들은 정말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재명 대표는 정말 죄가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는 없습니다. 저거는 국민의힘의 무리한 공작입니다.
음,
라고 말을 할지는 몰라도 속으로는 어떻다? 아 진짜 이재명 때문에 미치겠다. 나 이재명이랑 같이 찍은 사진을 못 올리겠다.
야.
이게 솔직한 얘기거든.
맞아. 이거는 진짜 이게 제일 정확해요. 왜냐면 지난 지방선거 때도 이 부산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이 완전 우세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민주당 한 구청장은 본인의 포스터랑 현수막을 핑크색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더불어민주당 조그맣게 쓰고
그렇다니까요.
어, 아, 진짜로?
핑크색으로. 네. 현직 구청장.
그러니까 아니 오늘 그거를 보면서 제가 앞선 제가 방송 오늘 낮에 방송 하나 있는데 그 기사를 이렇게 쭉 보다가 이걸 쟤를 보고 저는 선거를 뛰어봤잖아요.
<laughs> 네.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는 거야.
오.
의정보고서에 왜 이렇게 썼는지 제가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 얘기를 다 하진 않고 그냥 조금 하다 말았는데 우리 청년직설에서는 <laughs> 한번 풀어봤습니다.
야. 야, 이거 진짜 정확한 팁이다.
예.
각자 이제 집에 우편물이 오면은 한번 봐야 되겠네. 우편물들을 보면은 싹 열어보면은 이제 대세를.
이재명이 없다.
네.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이재명 손절치고 싶은 사람이구나. <laughs> 이 정도로 봐도 무방할 거예요.
이쪽에는 이재명이 없는데 이쪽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 그러면은 이건 이제 대세가 전환됐구나,
그렇지.
그렇죠.
민심이.